해외 선물, 코인 선물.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광고 전화 한번 받지 않으셨습니까? 최근 투자 트렌드의 변화로 많은 사람들이 선물 투자를 경험해 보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 해외 거래소가 우후죽순으로 우리나라로 들어오고 있고 국내에서도 불법 사설 거래소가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선물 투자로 트렌드가 옮겨진 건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이유이지만 과연 어떤 거래소를 써야 하는지, 어떤 전문가를 믿어야 할지 일반 개인 투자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꼭 이 영상을 만든 저희에게 도움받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선물 투자를 하기 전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것 세 가지만 기억하시고 이 세 가지를 못 찾으신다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출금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세요. 많은 불법 사설 거래소는 출금이 되지 않습니다. 거래소 이용 전 소액으로 입출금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각국의 금융당국에 인증된 곳인지 확인해 보세요. 해외 거래소는 국내와 다르게 관련 법안이 있기 때문에 거래소를 만들면서 금융당국의 인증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꼭 인증받은 곳인지 확인해 주세요. 세 번째, 전문가가 몇 명인지. 거래소는 정상적이지만 전문가 타이틀을 달고 수익도 못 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한 번 거래소를 지정해서 사용하면 다른 거래소를 찾는 것보단 꼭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 세 가지를 모두 찾을 수 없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저희 거래소는 입출금이 자유롭습니다. 두 번째, 저희 거래소는 유럽 금융당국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저희는 열다섯 명의 전문가를 고용하였으며 개인 투자자의 니즈와 상황에 맞게 배정 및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작전주로 흔들리는 주식, 고점에 다다른 코인, 지금은 주식 코인 할 때가 아닙니다. 선물 투자를 통해서 인생 역전의 기회를 만드세요.